결혼 안 하셨을 때 얼른 사요. 만약에 결혼했잖아요? 여보, 그냥 집에 가자.
<laughs>
좋은 말 할 때 가자, 여보.
아, 썩차 사기 진짜 어렵네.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아이씨, 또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보여?
지금
아니, 남자친구가 조금 기분 좋아 보이면 조금 짜증나더라고요, 이젠.
제 차가 지금 브롱코잖아요. 이 비롱코. 막상 솔님한테 제가 사서 타고 보니까 차가 너무 커가지고 어딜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
아주 쌤통이지 뭐.
그래서 회사 출퇴근용, 어떻게 보면 데일리 카. 이 차는 데일리로 탈 수가 없습니다. 제가 타보니까.
대표님 돈 많아요?
저 돈 없어요.
<laughs>
그래서 중고차 사러 가요. 중고차.
또 어떤 차예요?
아, 이거 지금 벌써 얘기하면 안 돼. 일단 빨리 가야 돼. 지금 늦었어.
아니, 나는 사고 싶은 차 있는데.
뭐요?
저는 전에부터 G70 사고 싶어 했잖아요.
지금 솔님, 저는 지금 그렇게 돈이 없어요.
G70 어울리는데?
출퇴근 때문에 사는 거예요. 출퇴근.
그럼 경차 사세요.
어? 경차? 와, 너무 멀다.
아니, 여기가 어디죠?
평택.
아니, 도대체 어떤 차를 사길래.
이 차를 사려고 한 6개월 존버를 했거든.
진짜요?
이 차가 매물이 없을 뿐만 아니라 또 괜찮은 매물을 찾을 수가 없었어. 근데 드디어 나타났지. 그래서 제가 계약금 걸고 바로 왔습니다. 7분 남았다. 7분.
근데 저만 그래요? 아직까지 저는 좀 중고차 무서워요.
나도 무서워 사실.
근데 여기 중고차 시장에 있는 게 말이 돼요? TV에서 볼 법한 그 허위 매물 걸린 거 아니죠?
그럼 뭐 유튜브가 뽑는 거지.
그러면 중고차에서 이런 차는 절대 사지 말아라.
볼트를 보면 돼. 그냥 볼트. 무사고라고 저는 알고 있어서 지금 가는 거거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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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어? 어.
평택 카카오톡? 예, 안녕하십니까. 도착했는데 혹시 차 어디다가 대면 될까요? 차가 좀 커가지고 제가 <laughs>
이렇다니까 비롱코가.
이게 차가 크니까 이게 함부로 댈 수도 없습니다. 일단 내리시죠. 솔님, 어떤 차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가시죠.
어떤 차인데 도대체? 저 무슨 차예요?
제가 사실 일본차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작은 차가 이런 게 있어요?
S660. 아, 내가 이 차를 진짜 너무나 갖고 싶어가지고.
2인승이야!
인생이고 차 크기가 진짜 가늠이 되시나요?
경차야?
수입차인데 경차로 인증받는 게 우리나라에서 진짜 드물거든요. 이거는 경차로 인증을 받아서
그러면 경형 스포츠카인 거예요?
경차에다가 미드십 스포츠카에 오픈카.
이거 근데 인기 많긴 하겠다.
아, 근데 이게 단종됐어요.
아, 그래요.
이제 못 구합니다. 못 구해. 차를 살짝 한번 볼까요?
아니, 근데 무조건 엔진룸부터 열어봐야 된다고 했거든요?
뭐야?
우핸들이에요.
이걸 어떻게 타? 아니, 이거 우리나라 법에 되는 거예요?
네, 가능하죠.
이거 불법 아니에요?
불법 아니에요. 엔진룸이 뒤에 있죠?
진짜 미들십이네.
네, 미드십이에요.
엔진의 그 위치가 미들십이어야지 제일 이상적인 위치라고.
맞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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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엔진 진짜 귀엽지 않아?
근데 잠깐만, 이거 경차라고 했잖아요.
예.
배기량 어떻게 돼요?
이게 660cc.
네?
660cc. <laughs>
생각해보니까 트렁크가 없네.
여기는 그 짐 놓는 게 가장 부족한 차이기 때문에 그냥 프렁크에 살짝 넣을 수 있어요.
오, 뭐야, 가스리프트 이거. 이게 설마 프렁크라고 한 거야, 나한테?
예, 이 차의 유일한 적재함이 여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요 위에 호루 있잖아요. 호루. 저 호루를 접어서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역시 일본은 이런 걸 잘해.
일본차 좋아하시나요?
저는 그냥 일본이 뭐 제품 같은 건 잘 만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도 만만치 않아.
잠깐 주행을 해보긴 해봐야지 이 차를 살지 말지 결정을 하거든요.
결혼 안 하셨을 때 얼른 사요. 만약에 결혼했잖아요?
네.
그럼 무조건 모든 와이프분들이 여보 그냥 집에 가자. 좋은 말 할 때 가자 여보.
솔님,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175인 남성이 샀을 때 어떻게 타야 되는지.
진짜 바닥이 너무 낮아.
와, 잠깐만요.
이렇게 비집고 타야 돼.
이거 휠을 왜 이렇게 많이 긁혔어요?
솔님, 솔님, 솔님.
뭐야, 지금 땅바닥이 다 닿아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무슨 일이야?
바퀴도 나요. 바퀴도 나요.
아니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행복해? 아니 왜 이렇게 잇몸이 만개했어요?
네, 제가 이거 갖고 싶었던 차라서 빨리 한번.
아, 그래요. 핫, 핫.
이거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이게 무슨...
이게 미드십이잖아요.
네네.
엔진이 뒤에서 딱 소리가 들리는 게 좀 신기하긴 하다.
본능이 끌어올르냐고요. 그 정도는 아닌가? 660cc여서?
네, 660cc에서 그 정도는 아니에요. 상태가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네, 차가.
이거 근데 오픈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동이요.
소프트탑이라 그래서 전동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닙니다. 전동 아니고요.
아, 좋은 말로 할 때 그냥 집으로 갑시다.
이게 연식이 되다 보니까 떨림이 좀 많이 있고 생각보다 서스가 엄청 하드해요. 이게 완전 스포츠성을 지향한 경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winding이나 이럴 때는 정말로 재밌는데 시내 주행했을 때는 약간은 좀 딱딱할 수가 있다.
아, 불합격.
왜요?
이거 거울 없어요. 이거 안 되겠어. 죄송합니다. 이건 안 돼.
아, 근데 일단 잠깐 좀만 더 고민을 하고 다른 차도 한번 봐볼까?
네네.
솔님, 근데 전 다른 차도 또 마음에 들긴 한데 이건 코펜.
저 이거 본 적 있어요.
이건 트렁크도 있고 심지어 top도 전동이에요.
이게 훨씬 더 넓네.
실내가 이게 훨씬 넓네?
아니, 난 얘도 예쁜데?
이 흰색 코펜도 있네?
오, 저 이거 사고 싶어요. 브라버스.
아, 브라보스. 아, 저건 비쌉니다. 일로 오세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코펜이 훨씬 싸거든요.
그래요?
네.
난 이거, 나 이거.
제가 일단 한번 잠깐 또 한번 운전해 보시죠.
넓죠?
아니야, 오히려 이쪽이 좁네.
아, 이것도 경차죠?
이것도 경차예요.
전고는 높은데 이거 쉐입이 조금 약간 이글루 같네.
네. <laughs> 약간 이상해.
기어봉 봐봐, 진짜 귀엽다. 이건 열선도 있어.
오, 그러네. 이게 승차감이 훨씬 낫네요.
그러네.
딱 데일리용에 맞는 세팅으로 돼 있고, S660 같은 경우는 완전 하드해가지고 그랬는데 이 스티어링 휠 자체도 얘가 림이 훨씬 얇아요.
출퇴근용이라면서요. 그러면 데일리하게 가야죠. 이거 근데 전동이라면서요.
네, 전동탑 됩니다.
그러면 한번 열어봐야죠 또.
한번 보여줄까요?
네.
잠깐만, 이거 오픈하려면 또 문제가 있어.
뭐야?
수동으로 일단 얘를 열어줘야 돼.
뭐야? 전동이라면서요.
전동이지, 이 정도면. 반전동.
오, 트렁크 넓은데?
하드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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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예쁜데?
신기하죠?
아, 나 이거 살래요.
닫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네, 닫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손으로 해야 돼, 마지막.
여기서? <laughs> 여기서 손으로 해야 돼.
네, 이렇게. 네, 금방 해요. 이렇게. 쉬워요.
이거는 브롱코도 해봤잖아요.
네.
이거 사고 싶어요.
좀만 고민해 볼게요.
그냥 바로 사면 안 돼.
네, 맞아. 바로 사면 안 돼서 제가 하루만 좀 더 고민하고 사게 되면 여기 전화해가지고 어차피 탁송하면 되니까 제가 그 다음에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동차를 누가 바로 사, 무슨. 아, 근데 다른 차 제가 골라봐도 될까요?
네, 골라주세요.
약간 이거 SL 같잖아.
에?
SL.
아, SA 같다고요?
Long nose.
예. 아, X6가 제일 예쁘긴 하다. 신형이라서.
저거요.
아, CLA?
저 이거 사고 싶어요. 얼만데요? 오, 예뻐. 어떡해.
소리 이거 제 차 보러 온 거라서 이거는 비싸서 못 사요.
그래, 이거지. 봐봐, 이거 적응의 동물이야. 나 우핸들로 먼저 열었잖아. 그 S660이 이쁘긴 한데, 일단 오늘은 안 돼. 가.
네, 오늘 말고 다른 날.
가. 머스탱 갈까? 머스탱 가요?
아니요. 저 출퇴근용으로 작은 차를 찾고 있어서.
작은 차야, 미들십이야, 스포츠카야? 뭐야? 미들십 스포츠카지.
아니요, 경차.
그럼 캐스퍼 가던지. BPD?
아, 오늘 솔님이랑 평택까지 가서 왕복 3시간 걸쳐서 매물을 보고 왔는데, 외관의 그 soft top 상태도 좀 별로였고 휠도 다 긁혀 있었고, 무엇보다 시승을 했을 때 약간 덜덜거림? 엔진 부하가 좀 걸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일단 그 매물은 패스했습니다. 그러다가 인터넷 카페를 또 엄청나게 찾았어요. 제가 지금 S660에 너무 빠져버려서 카페를 찾는데 글 하나가 딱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분께 제가 연락을 드렸죠. 차를 한번 보면 안 되겠냐. 바로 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처음 봤던 차보다는 한 100만 원 정도 오르긴 하는데, 어쨌든 연식도 좀 더 좋고 그 다음에 키로수도 좀 더 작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옵션도 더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서 차량 상태 보고 계약금을 좀 걸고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썩차 사기 진짜 어렵네.
지금 차주분 내려오셔가지고 차를 보여주셨는데 상태가 미쳤습니다. 33,000 탄 차인데 차주분이 가져오시고 거의 안 타셨대요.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장점인 게 이 top이 또 red top으로 돼 있고 여기 뭐 사이드도 튜닝이 좀 많이 돼 있어요. 그리고 실내 보시면 실내도 스티어링 휠도 튜닝이 다 돼 있고 door scuff 쪽도 이렇게 S660이라고 순정으로 지금 다 튜닝이 돼 있어요. 야, 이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그리고 rear view도 보시면 여기 지금 카본 스포일러 이것까지 다 돼 있고 흡기랑 스트럿 바까지 다 돼 있어가지고 이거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은데 또 심지어 무사고 차를 찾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와. 지금은 금요일 밤이래 가지고 차량 이전은 좀 어렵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차주분이랑 만나서 차량 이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당연히 계약금을 넣어드렸죠. 그러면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드디어 주말이 지나 월요일이 왔습니다.
근데 어디 가는데요?
송파구청 갑니다. 송파구청.
그거 하는 거예요?
아, 그거 해요.
그거 우리 차예요?
일단 아직 거래는 안 했으니까 거래 끝나 봐야 알죠.
응, 응. 얼만데요?
2000 중후반.
2,800?
노코멘트 할게요. 약간 비싸긴 한데 이게 감가가 없는 차기 때문에 희귀한 차고 아예 못 구해.
왜 감가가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단종돼가지고. 근데 바로 안 살 거예요. 제가 봐야죠.
네.
내 허락이 떨어져야지. 아직 우리가 결혼은 안 했지만은 모든 와이프분들이 똑같을 텐데.
전 아직 솔로인데요.
여러분들 조심하시라고요. 아니, 차 어디 있다고요?
지금 거래 끝나고 이제 차를 받으러 가는 중인데 솔님이 지금 차를 못 찾고 있죠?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여기 숨어 있었다.
아니 뭐야, 이거 장난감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끌고 다녀?
나의 장난감 어떠신가요?
아니 이거 지금 이거 E클래스도 아니죠? 이거 C클이야.
C클
C클.
신형 옆에 있으니까 거의 뭐 GLS급으로 <laughs> 바뀌었는데?
아니 나 완전 또 거인이라고 생각하겠네.
아, 이게 또 솔님 알잖아요. 경차잖아요 또.
아니 그래서 아까 전에 보니까 취등록세가 0원.
제가 며칠 전에 이 차 처음 봤을 때 상태도 너무 좋고 주행을 했을 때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네.
근데 지하 주차장에서만 주행을 했어가지고 <laughs> 일단 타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 거기가 운전석인데?
우엔들.
네. <laughs> 지금 요금 정산소에 왔는데 솔님이 없었다면 전 내려야겠죠?
이거 경차입니다. 할인됐다. 감사합니다. 이거 좀.
차가 워낙에 작고 낮아가지고
정산이 완료되었습니다.
드디어 첫 주행합니다. 첫 주행.
아니 데일리 카 맞냐고요?
데일리 카 맞죠? 이거 출퇴근용입니다.
아니 방지턱도 잘 못 넘어가고.
제가 지금 밟아보진 않았는데 한번 밟아볼게요.
이거 무슨 소리야? 누가 약간 침을 뱉어요.
이게 지금 흡기 튜닝이 돼 있어가지고 소리 장난 아니죠.
아.
이거 막
아니, 와이퍼를 자꾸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아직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적응이 안 돼요.
이거 대박인 게 이거 창문 열려요.
이게. 대박.
이게 소리를 더 크게 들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이거 64마력밖에 안 되잖아요.
경차, 일본 경차 인증을 받으려면 64마력밖에 안 되는데 이 차의 공차 중량이 830kg밖에 안 돼요.
엄청 가볍네?
그렇죠. 아무래도 캐스퍼 아니면 레이 같은 게 1톤 정도 되니까 그런 경차에 비해서도 훨씬 가벼워요. 그만큼 좋은 점 있죠.
뭐야?
연비
연비가 많이 좋긴 하지.
미쳤어 이거.
근데 아까 전에 전 차주분한테 들었는데 고급유 권장이라고 적혀 있었대요.
네, 그렇긴 해요.
피디님, 근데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우리 지금 중고차 샀잖아요.
중국집 먹으러 가요?
그게 아니라 중고차를 사면 내가 봤을 때는 바로 뛰어봐야 돼, 차를.
아, 하체 상태?
그렇지. 이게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아봐야 되니까. 안 그래도 이 송파구청 주변에 브라프 모터스라고 제 친한 동생이 하는 샵이 있거든요.
네.
그 정비소 가가지고 차 직접 한번 떠서 이 차의 상태 확인 한번 해봐야지.
근데 우리 만약 잘못 썼으면 어떡해.
그럼 뭐 고쳐야지.
전화 드려요? 좀 깎아봐.
깎아야지. 도착.
현실.
어우, 브라브 모터스. 알아서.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좀 있기는 하네요.